반갑습니다. 의통입니다. 오늘은 동네 한 바퀴 돌다 보니까 가을 감나무가, 여기는 감밭입니다. 감이 풍성하게 있고 가을 하늘이 참 맑고 좋습니다. 자, 이 가을 기운을 듬뿍 마시면서 기공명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좋은 가을 날씨와 풍요로운 감밭입니다. 마음으로 생각하면서 이 가을 기운을 듬뿍 끌어당기고 내 몸속의 기운을 쭉 밖으로 훑고 한껏 기운을 머금고 내 몸속의 탁기를 내뿜고 풍요로운 대지의 기운을 끌어당기고 내 몸속에 탁기를 보내고 가을 대지의 풍요로움을 끌어당기고 쭉 탁기를 내보내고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랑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젠 알 것 같아요.
가을 하늘 기운을 끌어안고 물 흐르듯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랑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젠 알 것 같아요.
탁기를 내보내고 한 번 더 가을 기운을 들이키고 내쉬고
밤하늘에 빛나는 별이 같은 내 사랑아, 당신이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가을 기운을 들이키고
영원히 받아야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탁기를 내쏟고 가을 기운을 끌어당기고 탁기를 내보내고 가을 기운을 끌어당기고 내보내고 하늘 가을 기운을 끌어당기고 가을 물 흐르듯이 내보내고.
이 눈물 나요.
자, 이렇게 잠깐만 좋은 장소, 좋은 가을 기운을 한껏 내 몸 안으로 끌어당기고 또 내 몸속에 갑갑하던 기운을 밖으로 훅 내보내고 이렇게 기공을 하면서 명상을 하는다. 명상의 핵심 포인트는 집중력입니다. 집중력은 기공의 핵심입니다. 명상은 기공의 일부분인데 요즘 들어와서 명상이 유행되니까 기공 명상이라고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기공을 명상을 해보면은 집 안에서 있던 답답한 코로나 스트레스가 훅 날아가 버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가을을 느껴봅니다. 감사합니다.